전 일 장 삼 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찾아놓은 친구들 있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자, 우리 선생님이 친절하게 또 앞에도 띄워놔 주셨네요. 하지만 성경은 여러분들이 찾아서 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이 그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하나님 나라 요 본문을 가지고 또 말씀을 나눌 건데요. 제목이 뭐라고 적혀 있죠? 기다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목이 계속 쉽죠? 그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축복을 누리고 이번 한 주간에 기다려야 할 것인지 무엇인지 또 인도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시월 달에 서론이 뭐였죠, 여러분들? 확인하는 겁니다. 요즘 뭐 연예인들 보니까 뭐 무슨 책 이런 거 하던데, 외모 책 이런 거 하던데, 알아요? 그래 봐, 다 알지. 그래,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알지, 그제? 자, 확인입니다. 항상 뭐, 뭐 그 연예인도 보니까 거울 이렇게 탁 잡고 뭐 외모 체크하던데, 여러분들 나가기 전에 탁 단장하고 외모 체크하기 전에 나의 정말 신분과 권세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래 오늘 나는 이 현장에 가는데 하나님의 자녀다, 이거를 체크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가는 그곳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행복해 보일지 모르나 속으로는 이런 영적인 문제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음 없어지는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 자녀의 신분권세 일곱 가지 우리 초등부 중에서 말할 수 있는 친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laughs> 하나님 자녀의 신분권세 일곱 가지 말할 수 있는 이준, 어, 말할 수 있는 우리 최주은, 어, 우리 박시온, 응? 어? 어? 응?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목사님이 숙제로 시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내가 받은 축복이 어떤 것인가 계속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신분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때부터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축복들이 어떠한 것인가, 어디를 가기 전에 항상 이것을 확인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건 정말 어떤 것과 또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을 받은 거거든요. 이 사실을 확인하면서 빛을 전하는 그런 렘넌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의 제목은 여러분들 뭐였죠? 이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 급하게 피피티에 집어넣었는데 여기 우리 우리 강모 장로님의 딸 우리 모 세나 렘넌트가 이렇게 탁 이 칠망대를 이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칠칠칠 망대를 해가지고 정리하고 여기 일곱 가지 망대를 하나하나 써놓고 그림도 예쁘게 그려놨더라고요. 이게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이 즐겁고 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누리는 게 아니라 남은 여러분들의 평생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입니다. 목사님이 지난주 말씀 시간을 보니까 이십 분이 안 되더라고요. 할렐루야. 어, 좀 더 길을까요? 어, 그럼 목사님이 여러분들 연합 예배도 있고 또 특별히 이번 시월 한 달간에는 주제가 바꿀 거, 누릴 거, 그리고 기다릴 것입니다. 해야 할 거 목사님이 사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가지씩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한 가지만 가지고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기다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주말을 기다립니까? 자, 이게 중요합니다. 주말을 왜 기다립니까? <laughs> 주말, 주말을 기다리는 이유가 뭐죠? 자, 뭘 기다릴까요? 뭐 여자친구 연락 기다리는 사람, 남자친구 연락 기다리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 자, 어? 아, 금토일 기다립니까? 옆에 은정쌤이 얘기해 줬어요. 그렇게 하라고? 아, 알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는 여러 가지 기다리는 게 있어요. 목사님도 어릴 땐 기다리는 게 많았어요. 용돈날 기다렸고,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옛날에 목사님 고등학교 때 미안하다 사랑한다 했었거든요. 야, 네가 어떻게 아는데? <laughs> 목사님 그거 보려고 야자 마치면 진짜 번개같이 집으로 뛰어갔어요. 어? 드라마도 기다리고 영화 개봉하면 영화도 기다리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어른들 뭐 기다립니까? 택배 기다리잖아요. 집 앞에 택배가 딱 하면서 막 택배 시켜놓고 막 언제 오나 하고 기다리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요즘은 달라요. 엄마 이거 사러 백화점 가자가 아니라 엄마 이거 쿠팡에서 시켜줘. 야, 좋은 시대입니다. 그죠? 그래서 시켜놓고 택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이 이제 옛날에 학교를 다녔잖아요. 요즘은 아마 시대가 달라서 이걸 이해를 잘 못할지 모르겠는데, 목사님 학교 다닐 때 제일 기다렸던 건 뭐냐면 점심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알아요? 점심시간에 요, 요 그림 알아요? 이 다리 왜 이러고 있는 줄 알아요? 사 교시 땡 치면 바로 뛰어나가려고. 이게 진짜 목사님은, 너 요즘 그런 거 없지? 바, 질서를 지켜야 돼요.
이제 우리 때는 낭만의 시대였는데, 그죠? 빠르고 강한 자만이 살아남고 밥을 일찍 먹고 축구하러 가는. 자, 이게 목사님 때 기다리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딱 오 분 전부터 시계를 보는 거야, 이렇게 계속. 자, 그러면서 살짝 살짝 이제 다리가 옆으로 가지 이제. 그래서 저 자세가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사진 보고 진짜 신기했어요. 우리랑 똑같았거든. 그래서 목사님 항상 문 옆에 이제 자리에 앉아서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 막 가자! 그러면 이렇게 뛰어가는 거예요. 막 밥 먹으러 가는 거면서. 여러분들이 이거 잘 모르죠? 근데 진짜 이랬어요. 여러분들 어떤 일도 있었는 줄 알아요? 이 당시에 뉴스도 나왔는데 밥 빨리 먹으러 급식실이 거기는 따로 있었나 봐요. 밥 빨리 먹으러 가려고 이 층에서 뛰어내려서 다리 부러져가지고 급식실이 아니라 응급실 간 친구들도 있었어요. 이런 것처럼 목사님 이제 웃자고 이런 얘기를 한 건데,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게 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예배를 기다릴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를 아까 주일을 기다렸다는데 예배와 말씀을 기다리는 거 맞지요? 더 크게 대답해라. 맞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기다릴 것, 사실 이건 일곱 가지 여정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한 단어로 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기다려야 될 건 요거 한 단어로 했습니다. 뭐죠? 어, 한국말 잘 못, 못 읽으세요. 자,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대표적인 인물로 요셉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셉의 일생을 한번 보세요. 요셉은 처음에 어릴 때 엄마로부터 아빠로부터 전달받은 그 언약을 꿈으로 선명하게 보여주셨죠. 그래서 해와 달과 별이 절하고 집단이 절하는 그 꿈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분명히 붙잡게 됐어요. 아빠를 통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게 하나님이신 것이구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라는 세계복음화, 이걸 붙잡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때 요셉의 나이가 십 대였어요. 근데 요셉이 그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그 다음날 꿈꾸고 다음날 바로 이루어졌나요? 거의 한 십삼 년 정도를 기다렸을 거예요. 왜냐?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가 서른이었으니까요. 뭐 십삼 년, 십오 년 정도 기다렸겠죠. 그 많은 기다림이 있었어요. 근데 요셉은 그 기다림 속에 그냥 좋은 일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알겠지만 노예로 팔려가고 형들이, 그것도 형들이 나를 팔고 가서 노예 일을 하고, 나는 열심히 잘했는데 누명 쓰고 감옥에 가고, 감옥에서도 내가 실컷 도와줬는데 그 사람들 날 기억하지도 못하고, 어려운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 요셉은 아이고, 하나님 약속해놓고 지키지도 안 하고 나는 모르겠다, 이제 치아라, 이제 난 내 혼자 내 마음대로 어 내가 내 갈 길을 내가 개척하겠다, 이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요셉은 기다렸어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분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나를 인도하실 거라는 분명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상황이 어떤지 목사님은 정확하게 한 명 한 명 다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기다려야 됩니다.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그 말씀으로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요셉뿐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시점이 언제죠? 나이 몇 살 때죠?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날이 팔십 살입니다. 여기 팔십 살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죠. 여러분들, 그 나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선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정확한 것은 하나님은 언젠가 우리 모두 한 명 한 명에게 정확한 시간표를 가지고 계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하나님이 보셨을 때 가장 완벽할 때 임합니다. 우리 인생을 전체를 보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 정확한 때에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니, 그러면 왜 자꾸 이런 어려운 일을 주세요? 왜 자꾸 이런 힘든 일을 주세요? 그건 하나님의 실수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어떤 계획이냐? 바로 여러분들의 그릇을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전도자로 서기 위해서 그 어려운 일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또 하나님이 나를 향한 시간표, 그런 내가 아픔을 겪었던 일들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을 살릴 수 있도록, 품을 수 있도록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류 목사님도 이런 얘기 하시죠. 문제가 크게 오는 사람들은 진짜 큰 그릇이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 나는 학원이 너무 많아. 나는 너무 힘들어. 여러분 큰 그릇입니다. 할렐루야. 아무도 아멘하지 않지, 우리 렘넌트들은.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그 시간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번에 기다려야 될 것은 일곱 가지 여정이라 그랬잖아요. 결국은 목사님이 한 단어로 원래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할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그래도 찬양도 있고 조금 더 편하도록 시간표라고 설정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사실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수첩을 한번 펴보십시오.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것은 이 일곱 가지 여정입니다. 우리의 삶에 해야 할 것, 지난주 말씀처럼 일곱 가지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 능력으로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그 다음 왜 목사님이 여정을 시간표라고 했냐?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점심시간 급식소, 급식소 아주머니 밥하고 있는데 그냥 밥 주세요 하고 뛰어나가면 됩니까? 밥이 다 됐을 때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준비가 되면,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면 그러면 불러가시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가지 여정, 여러분들 기도수첩의 첫 번째로 보면 영어로 뭐라고 적혀 있죠?
Way of Trinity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 인도하시냐? 이것도 요셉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요셉이 형들한테 팔려가는 그날 밤 잠을 잘 수 있었을까? 복수심 막 이런 거 막 불타고 막 절망, 여러 가지 감정들이 요셉 안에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요셉이 왜 탈출이나 이런 거 안 했을까요? 분명했거든요. 이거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거다. 하나님의 인도다. 요셉은 이게 분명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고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이 모든 사건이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인도구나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벗어나거나 포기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나중에 형들을 다시 만났어. 오케이, 이제 니들 이제 됐다 이제 하면서 엎드려라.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셨다. 이건 정확하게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첫 번째, 나의 삶의 모든 것은, 나의 인생 전체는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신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 인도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여러분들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사님이 또 요 말씀이 탁 떠오르더라고요. 하나님의 인도, 이렇게 하나님 손잡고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요 성경 말씀 여러분들 보이나요? 잠언 십육 장 구 절인데요. 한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있다. 이걸 기억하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다 풀면 시간이 많이 되니까요. 목사님이 그 다음번에 두 번째는 뭐죠? 일곱 가지 여정에 ten secret, 열 가지 비밀입니다. 이거 다 풀면 길지만 목사님 딱 하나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바로 뭐죠? 독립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독립 그 운동하라는 게 아니고 엄마로부터 이제 나는 독립하겠습니다. 이제 나 용돈 안 받아도 됩니다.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독립은 무슨 독립이죠? 첫 번째가 영적 독립입니다. 여러분, 독립이라는 말은 여기 있는 것처럼 다른 것을 의존하지 않는 상태예요. 엄마 이거 해주세요, 아빠 이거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 토요일에 함께 자니까 엄마 아빠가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일어나서 이불도 개고 양치도 하고 준비를 다 하죠. 이런 것처럼 어떤 것이 독립이 돼야 되냐? 영적인 부분이 독립이 돼야 돼요. 이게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영적인 독립이란 건 무엇이냐? 예배 드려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이리 온나, 이게 아니라 나 스스로, 다시 말해서 한 글자로 나 혼자 있을 때, 진짜 독립이라는 뜻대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나 혼자서도 누릴 수 있는 거. 이거 하나 여러분들이 갖추면 돼요. 목사님 뒤에 일곱 가지 여정 다 많지만 딱 이거 하나. 영적인 독립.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요셉도 모세도 다윗도 전부 다 혼자 떨어져 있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혼자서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비밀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 혼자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걸 도전해 보세요. 목사님이 목사님도 안 돼서 뭐 니들한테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할 그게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걸 방향으로 잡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어떤 곳에 혼자 떨어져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나에게 있는 문제 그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문제 해결 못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계획이 있고 나를 나의 그릇을 준비시키기 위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나 자신에게 적용해 보세요. 나는 혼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겠다. 이 영적인 독립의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라고 적혀 있죠? Ten foothold입니다. 발판이라는 거예요. 열 가지 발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목사님 계속 아까 얘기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세요. 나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목사님 하나하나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다 모르겠으면 이제 집에 가서 엄마한테 물어보세요. 아빠한테 물어보고 선생님한테 꼭 물어보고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뭐죠? Five assurance입니다. 다섯 가지 확신입니다. 우리가 요거는 목사님이 다 하나 미션으로 주고 싶네요. 다음 주에 이 다섯 가지 확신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기 쉽게 그림으로 일단 먼저 해줄게요. 첫 번째로 요 목사님 요거 이 삼 번과 이 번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 삼 번과 사 번은요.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외웠어요. 구원의 확신, 그 다음에 인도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승리의 확신. 목사님이 이렇게 외웠거든요. 이 다섯 가지 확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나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가 실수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승리하게 하신다. 요걸 확신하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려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아홉 가지 흐름, 육십두 가지 삶, 뭐 보좌의 캠프, 모든 것들은 결국 이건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나의 삶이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모든 것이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가는 모든 곳이 보좌의 캠프가 된다. 이렇게 다 적혀 있죠. 일곱 가지가 다 있지만 하나하나 또 여러분들 우리 중학생들은 보니까 어제도 묵상하라 하니까 딱 자기들끼리 일곱 망대가 뭔지 얘기를 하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포럼하면서 나눠보세요. 그렇지만 목사님이 쉽게 한 가지 잡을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정말 일곱 가지 여정, 하나님의 시간표를 지금부터 기다리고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 기다릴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우리한테는. 그게 뭐냐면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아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뒤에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면요. 목사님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성령의 세례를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오늘 암송하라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왜 기다려야 되나요? 기다릴 수 있는 근거가 뭔가요? 야, 나쁜 놈들도 자식한테는 좋은 걸 줘요. 하나님의 자녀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근거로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확신과 이 기쁨도 있죠. 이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고 하나님의 것을 누리면서 이것을 기다리고 있으면 분명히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겁니다. 그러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뭐라 그랬죠? 성령이 너희에게만 땅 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면서 이 축복을 받기만 하면 땅 끝까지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릇을 준비하면서 요 두 가지 단어만 기억하세요. 내가 기다려야 될 거 하나님의 시간표다. 그때가 올 때까지 나는 정말 영적으로 독립해서 그릇을 준비하겠다. 전도자로서 세워질 그때 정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릇을 준비하겠다. 이게 여러분들이 기다려야 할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자, 그럼 결론입니다. 결론으로는 목사님이 기도 이십사 시라고 그랬죠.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는 거예요. 나의 모든 생각과 말도 기도로 바꿔나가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방법이거든요. 자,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이 찬양도 우리 있잖아요. 이번 주 요 찬양을 참 많이 묵상을 한번 하면 좋겠어요. 기도 이십사 하고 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이 찬양 안에 다 들어있어요. 뭐죠? 예배 속으로, 말씀 속으로, 기도 속으로, 그리고 생명 살리는 전도 속으로 뭐 하는 거예요? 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가 또 바뀌어지고 기도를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이 찬양 가사가 목사님이 딱 적어왔거든요. 아까 읽었지만 예배 속으로, 말씀 속으로, 기도 속으로, 찬양 속으로, 하나님 시간 속으로, 하나님의 것, 하나님 힘 가지고 나는 절대 누릴 보좌의 안테나, 생명 살리는 전도 속으로, 하나님 시간 속으로. 이게 여러분들 방법 여기 다 적혀 있죠. 그래서 요것대로 바꾸고 누리면서 기다리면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가 여러분들에게 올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이 시간 속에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집중하면서 이 시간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정확한 시간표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삼칠 나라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받은 말씀들을 제목도 쉽잖아요. 그죠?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고 누리고 기다리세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면서 그릇을 준비하면서 정확한 시간표에 시대 살릴 전도자로 여러분들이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가 올 때까지 영적인 독립, 혼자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며 그릇을 준비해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렘넌트 선교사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